갑니다. 내가 오늘 유리식에서 보고 싶은 건, 유리식은 기본적으로 뭘 유리식이라고 하냐면 분수로 되어 있는 식을 유리식이라고 얘기할 거야. 유리수에는 정수, 자연수가 들어있는데 다항식을 언급할 게 아니고 분수로 된 식을 언급할 거고, 첫 번째는 분모의 차수랑 분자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분자의 차수가 더 크거나 같다면 그때 어떤 일을 할 거냐면, 그때 얘를 대분수처럼 바꿔주는 걸 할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는 x 더하기 2를 분리 한번, x 더하기 2가 위에 몇 개 있어? 한 개 있지. 한 개 있어, 한 개. 더하기 얼마가 있어? 1이 있잖아. 그러면 얘를 분리해서 이렇게 하나 하면 1이고 이렇게 하나 하면 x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이거 한 거야. a분의 b 플러스 c를 이렇게 한번 해서 a분의 b, 이렇게 한번 해서 a분의 c라고 쓸 수 있었으니까. 연습 한번 해보자. 자, 대분수처럼 만드는 거야. x-2분의 여기에는 x-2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x-2가 2x니까 두 개 있고, 마이너스 4랑 플러스 7이 같아지려면 얼마를 더 더하면 돼? 11을 더하면 되는 거 맞아? 그럼 얘는 이렇게 가면 2, 이렇게 가면 x 마이너스 2분의 11 이렇게 바꿀 수 있대. 얘는 3x 더하기 2가 3x 더하기 2가 있으면 얼마? 2를 곱하고 3x, 6x 더하기 4니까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2 더하기 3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 차수가 뭐 할 때도 같을 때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3x 더하기 2, 3x 너무 크다. 쉬운 걸로 하나만. X 더하기 2, x제곱 더하기 5 이런 친구들이 있어. 분자의 차수가 분자가 더 클 때나 같을 때였잖아. 클 때는 x 더하기 2 똑같아, 똑같아. 얼마가 x 더하기 2가 있다면 얼마를 곱하면 돼? x제곱이 되기 위해선 x. 맞아. 2x가 여기 없잖아. 뭐 마이너스 2x를 쓰면 제곱이 나오죠. 마이너스 2를 써야지. 연습을 해야 돼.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4 플러스 9. 이거 찾는 거 하고 찾아야 돼. 그러면 이게 문제에서는 그렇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 근데 이걸 바꿔주는 게 인수분해 연습에도 엄청 큰 도움이 돼. 이렇게 가면 x 마이너스, 이렇게 가면 x 플러스 2분의 9 이렇게 생겼대. 이게 첫 번째. 됐니? 두 번째는 부분분수래. 두 번째는 부분분수. 우리 세 개만 하면 돼. 부분분수는 이런 애야. 수학하는 할아버지들이 또 a, b분의 1을 이런 경우에 a와 b가 같지 않다면 똑같은지 한번 봐봐. B 빼기 a분의 1, a, b분의 이 둘이 똑같은 거 맞니? 당연히 맞지. 얘랑 얘랑 지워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를 a분의 1, 얘를 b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쓰겠다고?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쓰겠다고. 됐니? 외워줘야 돼. A, B분의 1을 자, 이렇게 한글로 먼저 외웠으면 좋겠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외워야 돼. 외울 공식이 많지 않습니다. 왜 외워야 되는데요? 안 외우면 이런 친구들을 못해. 하나만. 2 곱하기 3분의 1, 3 곱하기 4분의 1 쭉쭉쭉 가서 10 곱하기 11분의 1 한번 계산해 볼게. 계산해봐 라고 했을 때 이걸 직접 계산해서 문제를 풀지 않겠지. 다 통분해서 하지 않을 거잖아. 자, 계산을 이렇게 할 거야. 자, 갑니다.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2 빼기 1분의 1. 그리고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더하기 얘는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가 무조건 얼마니까? 1이네. 이게 다 2여도 괜찮지. 그럼 여기에 2분의 1 하면 되니까. 얘는 역시 3분의 1 빼기 4분의 1이 될 거고, 쭉쭉쭉 더하면 얘는 10분의 1 빼기 11분의 1 이렇게 될 거래. 그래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친구들을 어떻게 지워버리면 얘랑 얘랑 지우고 얘랑 얘랑 지우고 얘랑 얘랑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을 지우면 뭐가 남냐면 1 빼기 11분의 1 이렇게 돼서 11분의 10 이렇게 찾을 수 있다. 알아야겠지. 모르면 못 푸는 게 맞아. 학교에서 가끔 안 하고 넘어가는 학교들이 있는데 어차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지금 기억해줘. 알겠지? 두 번째 부분분수였고 이따가 문제로도 한번 볼게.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지금까지 번분수라고 불렀던 친구들이거든. 나 지금 분수로 된 함수식들을 계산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갑니다. A분의 B 분의 C분의 D래. 아유, 글씨도 못 쓰고. 미안해. 다시 한 번만. A분의 B 분의 C분의 D 이렇게 생겼대. 너네 이거 어떻게 계산했어? 그지? 이거 이렇게 곱해서 얘가 분모로, 이렇게 곱해서 얘가 분자로 왔지. 근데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네가 이걸 고집 부려서 계속 이렇게 가면 힘들어져. 그러면 뭐 할 건데요? 자, 분모를 부실 거야. 아니야, 고집 부리고 있으면 안 돼. 저번에 보니까 예음이도 고집이 좀 있던데? 하고 싶은 대로 이게 안 돼. 안 되는 게 왜 안 되는지도 보여줄게. 자, 결과적으로 비슷한 것 같지만 이럴 거야. 분모를 부신다고 생각할 거야. 얘의 분모를 부시기 위해선 A를 곱하면 되고 얘의 분모를 부시기 위해선 C를 곱하면 되지. 그러면 AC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자. 그러면 쓱 지워져서 BC, 쓱 지워져서 AD. 아니 선생, 그게 결국 얘가 분모로 가고 얘가 분자로 가는 그런 모양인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자, 물어볼게. X분의 3, x-1분의 2, x분의 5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2x 이런 친구가 있었대. 번분수거든? 어떻게 풀 거야? 선생님, 통분해가지고 분모, 분자 할 거야. 맞아. 그러면 되는데 이러면 편하다니까? 내가 뭘 부신다고? 분모를 부셔버려. 분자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아, 잘못 들은 거지 내가. 자, 갑니다. 얼마를 곱하면 x, x-1을 둘 다 곱해버릴 거야. 분모에도 분자에도 둘 다 x, x-1을 곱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5x- 분자부터 쓸게. 이렇게 곱하면 x-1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2x제곱. 분모는 곱하면 3x-1 곱하면 2x. 오, 식이 되게 간단하게 해결됐지. 이런 친구들이 나올 거여서 분모를 부시는 방향으로 갈 거야. 됐지? 오늘 하는 건 여기까지인데 어디를 풀어야 되냐면 이것도 다 풀라 그러면 너무 많아서 근데 이거 다 풀었으면 좋겠어. 141. 필수예제 1번도 우리 계산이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다 풀 거야. 다 풀자, 다 풀자. 다 푸는데, 자, 다른 거는 너네가 한번 풀어보고 필수예제 4번 갈게. 필수예제 4번에 2번. 힘든 거 같이 보자. 아니, 2번 말고 1번. 2번 방금 봤던 거니까. 1번에 x, x 더하기 2분의 2, x 더하기 2, x 더하기 4분의 2, x 더하기 4, x 더하기 6분의 2, x 더하기 6, x 더하기 8분의 2 한번 해볼게. 자, 갑니다. 다시 같이 하게. A, B분의 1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한글로 기억하고 해줘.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 2지. 2 아니야, 2? 근데 2는 다 있으니까 뒤에 거 분의 이렇게 가. 암산하지 마. 자, 암산 안 할게. 2는 다 있고 x 플러스 2 빼기 x분의 2. 뒤에 거 분의 앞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이라 그랬는데 여기 2가 있잖아. 곱하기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어우, 졸려 졸려. 자, 여기 뒤에 거 빼기 앞에 게 x 플러스 4, x 플러스 2 분의 2, x 플러스 2분의 1, x 플러스 4분의 1. 됐지? 야도 x 플러스 6 빼기 x 플러스 4는 2 맞아? 여기 2분의 2 이렇게 쓸게. X 플러스 4분의 1 써야 돼, 써야 돼. 쓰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되고, 얘도 뒤에 거 빼기 앞에 게 2분의 2 x 플러스 6분의 1 x 플러스 8분의 1 이렇게 생겼다고. 어휴, 어떻게 돼? 지워져, 지워져. 다 1이야, 1, 1, 1, 1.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야. 그럼 남은 거 봐봐. X분의 1 예쁘게 한 번만 쓰자. 아니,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1 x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x 더하기 4분의 1 x 더하기 6분의 1 x 더하기 6분의 1 x 더하기 8분의 1 이렇게 생겼다. 쓱쓱 쓱쓱 지워지니까 뭐만 남아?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8분의 1. 물론 마지막은 통분을 해줘야 되지만 처음부터 다 통분하고 갔었으면 너무 힘들었겠지. 이런 친구가 부분 분수래. 부분 분수. 됐지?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필수 예제 5번에 2번 한번 해볼게. 자, 필수 예제 5번에 2번. 5번에 2번에 1-x분의 1 뭐 하자고? 통분하기 너무 힘들어. 분모 분자를 같이 부실 수 있는 걸 뭐 해? 곱하자고. 여기 보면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 중에 첫 번째 풀이는 통분을 했거든. 통분하지 말고 같이 부시자. 분모 분자를 뭘 곱하면 1-x, 1 플러스 x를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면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얘 분모부터 갈게. 곱하면 1 플러스 x 마이너스 곱하면 1 마이너스 x 곱하면 1 플러스 x 곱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x. <coughs> 그러면 얼마야? 2x 2. 그래서 x분의 1 이런 식이 나왔대. 그치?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필수 예제 6번. 자, 필수 예제 6번에 모양을 변형하는 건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이래. 근데 1번, 야, 이거 되게 많이 봤는데 x제곱 더하기 인수분해가 또 이렇게 괴롭힌다니까. 자, 얘의 모양을 적절히 변형하고 싶은데 양변을 뭘로 나눌 거냐면, 뭘로 나누고 싶어? 양변을 이거 했었는데 양변을 x로 나누면 x 마이너스 3 x분의 1은 근데 x로 나눴잖아. X로 나누면 x는 뭐는 아니어야 돼? 0은 아니어야 돼. 근데 0은 아니야. 어떻게 알아? 여기다 0 집어넣어봐. 0이면 1은 0이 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자, 이렇게 나와. 넘기면 x 더하기 x분의 1이 3이래. 요거는 얼마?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아, 오랜만이다, 오랜만. 이렇게 나와서 또 괴롭힌다니까? 2번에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1 얼마? X 더하기 x분의 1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 x 더하기 x분의 1. 기억해야겠지. 기억 안 하고 힘듭니다. 4번, 아니 3번 x 4제곱 더하기 x 4제곱분의 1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제곱하고 마이너스 2. 선생, 여기서 이건 어떻게 알아요? 이거 지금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 어디서 한 거야? 앞에? 곱셈 공식에서 변형해서 한 겁니다. 이거 어디 썼어? 이거 여기 썼다. 대입하면 되지. 그러면 알아야 되는 게 다시 한 번만. 뭐 이거는 이거잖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까먹었을까봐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얘 이거였어. 대입하면 돼. X 집어넣고 x분의 2 집어넣어봐. 지금 이게 안 외워진 친구들은 얘를 외우고 얘를 외울 게 아니야. 여기다 x를 x분의 1을 집어넣어봐야 돼. 날라가면 못 풀어. 어차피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더하기 b야. A에다 얼마를 집어넣고 x를 집어넣고 b에다 얼마를 x분의 1을 집어넣으면 그러면 이게 나오겠지. 됐어. 그렇게 해서 연습 문제까진 가지 마시고 필수 예제 147쪽까지 숙제인데 거기 있는 147쪽까지만 숙제로 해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자.